2025 수능특강 확률과 통계 제2강 중복조합과 이항정리 레벨2 기본 연습. 1번 9 이하의 자연수 n에 대해서 9명 중에 n명을 선택하는 경우의 수를 fn이라고 하겠다. 그럼 F5는 9C5, 9C6 해서 땡땡땡 9C9까지인 거죠. 그럼 이거는 원래 그치 전반부 후반부 나뉘어져서 2의 9-1승 그러니까 8승에서 답은 256이다. 2번 세 종류의 꽃이 각각 7송이씩 총 21송이가 있는데 그 중에 10송이를 택할 때 세 종류의 꽃이 각각 한 송이 이상씩 포함되어라 그랬으니까 뭐 세 꽃의 종류 A 더하기 B 더하기 C를 몇 개 살 거야? 10개를 살 건데 한 개 이상 사니까 몇 개만 중복을 하면 돼. 7개만 중복을 하면 되는데 중요한 게 이제 <laughs> 각각 몇 송이씩만 있어요. 7송이씩 있었기 때문에 만약에 0, 0, 7 이렇게 사면 여기가 몇 송이가 됩니까? 8송이가 되죠. 그래서 이 경우는 안 되는 거지. 그러니까 간단하게 여사건을 풀겠다고 서로 다른 세 개 중에서 중복으로 해서 7개를 선택하면 0, 0, 7, 0, 7, 0, 7, 0, 0이 있을 거야. 그 세 가지는 빼겠다. 괜찮죠? 그러니까 9C2 마이너스 3 되는 거니까 9, 4, 36에서 3 빼면 33가지 답이겠다. 3번 전개식에서 x 세제곱의 계수가 그렇죠? x 계수보다 크도록 그랬어. 그러면 5C 어디 이항 계수만 분리시키면서 써볼 수 있나? OCR 그냥 써봅시다. 우선 일반항을 써놔야겠다. 그치? 3에 5 마이너스 <clears throat> R승. 자, A도 2분의 A라고 써야 되겠네요. 곱하기 2분의 A 계수만 먼저 써봅니다. 여기는 R제곱 그리고 X의 앞에는 5 마이너스 R 뒤에는 그냥 마이너스 R이니까 5 마이너스 2R 되는 거 괜찮죠? X 세제곱의 계수 그랬으니까 처음에 5 마이너스 2R이 얼마가 되는 거? 3이 되려면 R은 1이고요. 5 마이너스 R이 2R이 1이 되려면 그때 R은 2였겠죠. 괜찮죠? 자, 하나씩 이제 대입해서 봅니다. 첫 번째 1 들어가니까 5C1 3의 4제곱 2분의 A의 1제곱이 이게 이제 X 세제곱의 계수였단 말이야. X제곱의 계수는요. 5C2 곱하기 3의 세제곱 곱하기 2분의 A의 제곱 되는 거 괜찮습니까? 오, 정수 A의 개수를 구해라. 정수는 0을 포함하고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됩니다. 먼저 이거 약분하면 여기 2가 남고요. 3의 4제곱은 이렇게 약분하니까 3이 남고요. 곱하기 2분의 A 곱하기 여기는 얼마죠? 4분의 A 제곱이네요. 그럼 이렇게 약분되는데 여기까지 있으니까 없어지네. 자, 남는 거 다시 정리합니다. A제곱 마이너스 3A가 0보다 작다. 따라서 A는 0과 3 사이. 이 안에 들어가는 정수는 1하고 2 몇 개? 2개. 4번 다음을 만족시키는 두 점, 서로 다른 두 점 x1, A하고 B가 있는데 순서쌍의 개수를 구하라. XY 좌표는 모두 자연수여야 하고요. 자연수니까 전부 다 1 이상 되는 거 괜찮죠? 얘도 1 이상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다. 그렇다면 x1하고 x2를 선택하면 여기 지금 등호가 있으니까 우선은 우리가 서로 다른 4개 중에 1, 2, 3, 4에서 서로 두 개를 선택하면 되고 동시에 이제 점의 좌표를 만들어야 되니까 y1, y2는 어떻게 서로 다른 6개 중에 중복을 허락해서 2개를 선택하면 되는데 아까 뭐라 그랬냐면 서로 다른 점이기 때문에 같은 경우 빼야지. 그치? 그러면 x1, x2가 같은 경우는 1, 1, 1, 2, 3, 3, 4, 4니까 몇 가지? 4가지. y1, y2도 1에서 6까지니까 6가지 같을 수 있죠. 되는 거 괜찮습니까? 그 상황을 빼면 답이겠다. 그럼 요거는 5C2, 이거는 7C2 마이너스 24 되는 거 괜찮죠? 그러면 210 마이너스 24 가는 거니까 얼마야? 186까지 답이겠다. 자, 6, 5번. 저 x가 1, 2, 3, 4, 5, 6에서 1, 2, 3, 4, 5, 6으로 날아가는 함수다. 그때 개수가 몇 개니? 라고 물어봤는데 5 이하의 자연수 x에 대해서 fx가 fx 플러스 1보다 작거나 같다 그랬습니다. 자, 근데 나 조건을 만족하는 6 이하의 자연수 x가 있다. x에다가 1 들어가면 마이너스는 없으니까 안 되고 2 들어가면 나오네요. f2는 4 빼기 3이니까 1이고요. 또 f3은 9 빼기 3이니까 6이야. 이제 그 다음부터는 더 커지는 수가 나오니까 없겠지. 자, 그러면 어떻게? 이거는 눈으로 보는 게 가장 확실하고 빠르게 판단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좀 써볼게요. 3, 4, 5, 6. 그렇다면 자, 묶어가지고 하나 복사합니다. 자, 그러면 먼저 어떻게 F2가 1로 갔을 때 그 말이야. 그러면 1이라는 애가 아까 뭐라고 그랬냐면 모든 자연수 x에 대해서 F1보다는 F2가 크거나 같고 나머지가 계속 크거나 같아져야 된다 그 말이니까 1이 쏠 수 있는 화살은 1한테밖에 못 쏘죠. 괜찮습니까? 그 다음에 이제 3부터는 그치 3은 F2가 쐈던 거랑 같은 화살을 쏴도 되는 거니까 그치 6개를 쏠 수 있단 말이야. 3, 4, 5, 6이 쏠 수 있는 거는 1, 2, 3, 4, 5, 6에서 그렇지 중복을 허락해서 4개 선택하면 되는 거니까 6H4 되는 거 괜찮습니까? 오, 그러면 6H4는 얼마? 9C4 9876 나누기 얼마? 24 하면 3. 오, 그러면 21 곱하기 6이니까 126 되는 거 괜찮죠? 자, 그 다음에 또 F3이 6으로 갈 때 있겠지. 그치? 오, 자, 두 번째. F3이 6으로 갔어. 그러면 이때는요, 1, 2가 선택할 수 있는 거 1부터 6까지 있겠지. 그러니까 서로 다른 6개 중에서 중복을 어렵게 2개를 선택할 거고, 4, 5, 6은 누구한테밖에 못 쏴? 6한테밖에 못 쏘잖아. 그치? 그러면 7C2 되는 거 괜찮습니까? 그럼 7, 3, 21 되겠다. 그런데 얘가 이제 동시에 만족하는 경우가 있을 거 아니야. 그건 이제 두 번 들어갔을 거니까 뺄라고. 자, 그러면 F2는 1한테 가고 F3은 6한테 가는 요런 경우. 그럼 어차피 1이 선택할 수 있는 건 1 하나밖에 없고요. 4, 5, 6 여기 4, 5, 6이 선택할 수 있는 것도 한 개밖에 없네요. 6한테밖에 못 가지. 아, 그러면 아까 어딨죠? 126하고 21 더하니까 147에서 1 빼니까 146까지 답이다.
자, 6번. 같은 종류 쿠키 26개를 서로 다른 선물 상자 5개에 남김없이 다 나누어 담을 때 쿠키 개수가 2 이상 6 이하. 아, 그러니까 쿠키 뭐 첫 번째 상자가 A라는 상자라면 A 상자에 2개 이상 6개 이하가 담겨라 그런 뜻인 거죠. 괜찮습니까? 오, 그러면 요거는 앞에 2개, 뒤에 2개를 따로 계산해서 볼 건데요. 지금 A 입장에서는 2 이상. 우리는 항상 0 이상을 만드는 게 목표니까 A 빼기 2가 0 이상. 오, 얘를 뭐라고 둘 거야? A1이라고 둘 거야. 괜찮습니까? 그 A1이 0 이상이다. 아, 쏘리. 등호네요. <laughs> 이거 등호로 바꿔야지. 이거 A1이라고 둘 거고 얘는 A1은 0 이상이다. 그 다음에 뒤에 두 개 또 봅니다. 뒤에 두 개는 이렇게 보려고. 어떻게? A가 지금 6보다 작거나 같다 그랬잖아. 이걸 0 이상으로 만들려면 6-A가 돼야지. 6-A는 0 이상이 되겠죠? 오, 얘를 내가 뭐라고 줄 거냐면 A2라고 주려고요. 괜찮습니까? 그럼 A2도 역시 0 이상이 된 거잖아. 이 0 이상이 중요하거든, 우리한테는. 아, 그럼 첫 번째 식, 첫 번째, 원래 주어졌던 식은 A부터 어디까지? 선물 상자 5개니까 이게 지금 26, 26이었단 말이야. 근데 이걸 내가 A1으로 바꿨더니 A1부터 E1까지로 바꾸면 전부 다 마이너스, A는 A1 더하기 2였으니까 2가 5개 있겠죠. 그래서 빼면 16 되는 거 괜찮습니까? 오케이. 자, 근데 이거를 이제 A2로 최종적으로 <laughs> 바꾸려고 지금. 그러면 A2는 A 마이너스, 자, 여기다 써봅니다. A2는 6 마이너스 A 그랬는데, 아까 A가 뭐라 그랬어? A1 플러스 2 그랬으니까 2 마이너스 A1이 되면서 요거 4 마이너스 A1 되는 거 괜찮습니까? 아, 그러니까 A1은 A2, 4 마이너스 A2네요. 그러니까 4 마이너스 A2 더하기 땡땡땡 플러스 4 마이너스 E2는 16인 <laughs> 거니까, 자, 최종적으로 정리하면 어떻게 나오는 거야? A2부터 E2까지 합은 5, 4, 20, 20에서 16을 빼 자리를 바꾼 거니까 4가 되겠네요. 그러면서 A2는 0 이상이니까 우리는 지금 서로 다른 5개를 가지고 중복을 허락해서 4개를 만족하면 되는 최종적인 결과에 이르렀다. 5H4는 8C4가 되네요. 그럼 876. 5 나누기 4 하니까 2 가면 답은 얼마? 자, 70 되겠습니다. 자, 7번 다음 조건을 만족하는 정수입니다. x1부터 x5까지 개수를 구해라. x1하고 x5를 곱해서 8이랍니다. 그럼 우리가 가장 먼저 생각할 수 있는 거 1 곱하기 8 있으니까 x1을 1이라고 하면 땡땡 여기가 x3, x4, 여기가 8. 그럼 이건 어떻게 구해? 서로 다른 1에서 8까지 8개 중에 중복을 허락해서 3개를 구하는데, 그치, 이게 자연수가 아니라 정수라고 돼 있으니까 마이너스 8 이상이면서 마이너스 1 이하여도 상관없죠. A1이 마이너스 8이고 X2가, X, 아니, X1이 마이너스 8, X5가 마이너스 1이다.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지. 그럼 어차피 같은 거니까 곱하기 2 하면 되겠다. 또 있죠? 언제 있죠? 2 곱하기 4도 있으니까 2 이상, 4 이하. 그럼 이때는 이제 계산 어떻게 하겠어? 2, 3, 4 서로 다른 세 개 중에서 중복을 허락해서 3개를 선택하는데 마찬가지죠. 어떻게 있는 거야? 마이너스 4 이상, 마이너스 2 이하가 있어. 또 곱하기 2를 해야 되겠다. 괜찮습니까? 아, 그럼 이제 산수 계산만 하면 되니까 8H3은 10C3 한꺼번에 쓸게요. 요거. 더하기 얘는요. 5C3 곱하기 2는 마지막에 합시다. 그러면 10C3은 10, 9, 8 나누기 6 가는 거니까 12 플러스 얘는 10 곱하기 2 가는 거 괜찮습니까? 그럼 요거 120, 130, 답은 260 답이겠다. 8번 5 이상의 자연수 n에 대하여, 자 여기다 n은 5 이상 하나 써놓고 갑니다. 자, px가 x 플러스 a의 n제곱이고 x 세제곱의 계수가 x 4제곱 계수의 5분의 4배 그랬으니까 바로 갑니다. x밖에 없잖아. nc3 x의 세제곱 a의 제곱 거기다가 5 곱해놓겠습니다. 그럼 여기다 4만 곱하면 되니까 얘는 nc4 x의 4제곱 a 1제곱 되는 거 괜찮죠? 그러면 산수 계산하니까 여기는요. 원래 분모에 누가 있을 거냐면 3팩분의 괜찮아? n에서 n-1, n-2까지 곱하기 이제 a는 0이 아니라고 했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약분 하나 시키고 5a 이렇게만 써놓고 여기는 4 곱하기 얼마죠? 4 곱하기 3팩 되는 거 괜찮습니까? n에서 땡땡땡 n-3까지 쓰면 되겠네요. 3팩, 3팩 약분하고 n-2까지 다 약분되고 남아있는 거 4도 약분되고 5 여기는 5a equal n-3이다. 이렇게 남네요. 자, 이제 두 번째 줄 p2x의 전개식은 2x 플러스 a의 n제곱 되는 거죠. x세제곱의 계수가 5제곱 계수의 4분의 1배 그랬으니까 여기도 4 곱해놓고 시작하겠습니다. nc3 2의 2x의 세제곱이니까 2의 세제곱 a의 2제곱. 이거는 자 누구랑 같냐면 nc5 곱하기 2의 2x의 5제곱이니까 2의 5제곱 되는 거 괜찮나요? 요거 먼저 약분, 2의 5제곱이 싹 다 약분돼서 날아가 버리네. 그러면 요거 아까 봤는데 우리 이거는 3팩분의 n에서 땡땡땡 n-2까지 a의 제곱은 이쪽은요 5 곱하기 4 곱하기 3팩분의 n 땡땡땡 n-1 땡땡땡 n-4까지 써있겠지. 그래서 n이 5 이상이다 이 말이 나온 거야. 3팩 3팩 여기 n-2까지는 지워지고요. 남는 거 5, 4, 20 넘어오면 20a의 제곱은 지금 n-3 곱하기 n-4인데 n-3 마이너스 1이라고 쓰겠습니다. 왜냐하면요. n-3이 5a거든요. <laughs> 집어넣으려고. 5a 그럼 여기도 5a 마이너스 1 이렇게 쓸 수 있잖아. 그럼 여기 20a 제곱이었던 거니까 바로 전개하면 되죠. 20a 제곱은 25a의 제곱 마이너스 5a 되는 거. 에이, 5를 약분하고 갈, 에이, a도 다 약분하고 갈 걸. 괜한 짓을 해버렸네요. 그치? <laughs> 다시 20a 제곱은 5a 곱하기 5a 마이너스 1이다. 그럼 5a가 약분되거든. a 아까 0이 아니라고 했잖아. 그리고 여기는 4a만 남는 거잖아. 4a는 5a 빼기 1이니까 a는 얼마라는 거야? 1이라는 거고 n은 얼마겠어? 넘어가니까 8 되겠네. 문제는 a 플러스 n이 얼마니? 9 나오겠다. 답은 4번 정답. 너무 수고하셨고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공유 부탁합니다. 반드시요.